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깡깡단입니다.
하! 좀 잘 맞았어.
오늘 뭐 하죠?
오늘은 핫한 깻잎 논쟁 해볼 겁니다.
그 핫한
아직 핫한 거 맞나?
이거 근데 이거 올라갈 때쯤이면 진짜 안 핫할.
진짜
저희가 음, 저희가 뒷북으로 유명하니까.
지난 완전 완전
철 지난 깻잎 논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깻잎 논쟁이 그 내 애인이랑 나랑 내 친구랑 밥을 먹을 때 내 애인이 내 친구 깻잎을 떼줘도 되는가 안 되는가에 대한
논쟁입니다.
상관없다 손 들어보세요.
상관없다. 어?
어?
이건 토론이.
만장일치.
아니면 내 깻잎도 안 떼주는 사람이야. 완전
그, 그건 안 되지.
그거는 그거는 걔가 의도가 저희가 있는 거지.
나랑 헤어져야지.
내가 깻잎 막 못 떼가지고 한 장 꼭 먹고 싶은데 막 삼십 분 동안 막 탈탈탈탈 이러고 있는데 절대 안 잡아주는 사람이면
직원이 오겠다. 직원이 오겠어.
그런 사람이면 안 되지.
삼십 분 동안.
근데 난 약간 그런 건데 나는 보통 그런 걸 떼줄 때는 답답해서 떼주는데.
그치.
그러니까 빨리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이거야 이거야. 젓가락질을 해주고 하는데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뭔가 공기가 이상해.
아니 깻잎 떼주는데 어떻게 공기가 이상해?
깻잎을 깻잎 떼주는데 이렇게 이렇게 떼줘.
뭔 소리야 그게?
찌릿해? 그 젓가락이
약간 젓, 젓가락이 아니라 약간 어, 약간
전기가 통해?
젓가락이 아니라 뭘?
뭘로 떼줘?
뭐가?
왜?
아 그러면은 깻잎은 우리가 다 동, 이 만장일치니까 새우 까주는 거 싫다.
새우. 싫다.
그다음에 괜찮 여기 둘은 괜찮다?
상관없어.
나는 새우 정도는 되게 정성이 들어간 호의라 생각해서 난 그게 막 엄청 친한 친구 아닌 이상 왜 굳이 내 애인이 해주고 있지 싶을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만약에 내 애인이 수빙수야.
응.
새우를 그러니까 존나 잘 까.
막 앞에서 도마로 막
막 아 그러니까 새우를 진짜 막 이 초에 하나씩 까.
어,
새우 까기
그러면은 효율을 위해서 당연히 모두의 새우를 까줄 수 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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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굳이 굳이 새우를 왜 자기 새우를 남이 까줘야 되지?
약간 까서 드셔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가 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구, 굳이? 그러니까 굳이야. 막 그러니까 한다고 해서 삔또가 나가거나 그러진 않는데 굳이?
난 과잉 친절이다.
나도 과잉
음,
딱
친절이다.
아니 그러니까 저도 만약에 제 애인의 친구가 새우를 까서 나한테 주면 당황스러울 것 같긴 하고 어, 당황스럽고 과잉 친절로 느껴질 것 같긴 한데 그건 이제 내가 받았을 때의 느낌이고 만약에 내 애인이 얘랑 같이 새우를 먹고 있는데 까서 얘한테 줘.
그니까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근데 거기는 전제는 나한테도 까서 준다는 전제겠죠?
그치?
나- 얘만 까주는 거는 그건 좀 많이 이상하니까.
그러면 나는 어 잘하고 있네? <laughs> 약간 이런 생각.
아,
약간 내 나는 개인적으로 전 제 친구한테 잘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약간 과하다고 느낀다고 해도 그냥 오히려 저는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좋게 볼 것 같아요.
근데 난 솔직히 누가 까든 좀 굳이야.
음.
그러니까 맞아.
나도.
굳이기는 해.
어.
그냥 각자 까먹어.
어.
그것도 되게 의견이 갈리던 게 내 애인 차의 조수석을 보통 내가 타잖아?
음.
그러는데 어느 날 애인 차를 탔는데 내 그 조수석 맞춰있던 그게 달라져 있어. 그러니까
음.
아.
그게 괜찮은지.
아,
아,
음.
어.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하게 말하면 내 애인의 조수석에 다른 사람이 타는 게 괜찮다, 상관없다.
어, 누군가 다른 사람이 탔다.
나 상관없어.
난 상관없어.
저도 상관없어요.
나는 조금 싫을 것 같아.
나는, 어.
근데 근데 이게 그냥 타는 거랑 나에 맞춰진 이 설정이 달라진 거랑 좀 다르지 않나?
어,
그러니까 나는 만약 애인이 차가 있다면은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누굴 태운다면 뒷자리에 태웠으면 좋겠거든, 사실.
아, 근데,
아,
어.
근데 그게 그 한국에서
어, 나도,
어.
다른 사람 차 탈 때 뒤에 타는 게 예의가
맞아.
그치, 예의가 아니긴 하지.
아니어서.
그치, 그치.
나는 뒤에 타는 게 더 싫을 것 같아.
아, 진짜?
어.
약간 회장님이야, 뭐야?
약간, 어? 뭐야?
어, 나도 뒤에 타는 게 더 싫을 것, 어,
왜, 왜 택시기사처럼
응.
어, 어, 나도 약간 내 애인 부려먹는 기분이 들 것 같아.
부려먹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 응.
아, 근데 그거, 그게 있었어. 조수석 조건이 내가 곧 타.
아, 내가 곧 타야 돼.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아,
어, 그러니까 이런 거였어.
내가 차 운전자야. 그리고 내, 내가 이제 운전하고 먼저 가고 한 명 한 명 픽업을 하는 거야. 근데 지인이 먼저 픽업이고 그 다음에 애인 픽업인 거야. 근데 지인이 먼저, 근데 지인이 먼저 탔는데 조수석에 타. 그럼 나는 그럼 나는 뒷자리를 타야 되지.
A는.
음,
무릎에 타, 무릎에.
개오바.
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먼저 조- 먼저 탔다고 조수석에 탄 지인에 대해서 괜찮다,
근데 그건, 어,
안 괜찮다.
상관없다, 아니면
난 안 괜찮아.
안 괜, 안 괜찮다.
빡친다.
그러니까 내가 탈 걸 알고 있으면 굳이 조수석에 왜 타?
나는 이, 어, 그니까.
나도 이건 좀
그니까.
어.
빡친다.
아, 그럼 다 안 괜찮은 거야?
그리고,
아니, 난 괜찮아.
이 사람은 그냥 그런 그게 없어.
근데 그 뭐였지? 조수석에 먼저 타는 건 상관없는데 내가 왔을 때 그럼 내려야지.
아, 이렇게 바꿔주는, 어.
바꿔줘야 돼. 어. 그러니까
음, 어,
맞아, 난 그런 괜찮아.
그거는 어, 음.
나도 그런 상관없어.
약간 그거는 사실 어
그냥 아차 싶을 수 있지 뭐. 그냥 습관처럼 조수석에 탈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내가 그렇게 기분 나빠할 정도의 신경 쓰였던 사람이면,
이미
이미 뭔가 있었던 것 같아.
이미 신경 쓰였던 사람이면 내가 운전한다고 할 것 같아.
응?
애인을 내리라고 하고 내가 옆자리에 앉은 거지.
아, 그 사람이 조수석에 타 있으면?
어. 그럼, 그럼 좀 걔 애인도 알아듣고 하지 않을까?
아,
근데 그냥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성별 과- 상관없이 관계 상관없이 그냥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문제 아니야?
그치, 굳이지, 그것도.
그러니까
어.
내 내가 만약에 운전을 해.
아
근데 내 친구가 그다음 내 애인 탈 건데도 불구하고 조수석에 앉아. 그럼 나는 저 뭐해? 이러고 좀 이따 애인 타 뒤로 가.
일단 오는데
아니면 카텍처럼 그냥 가둬버리고
뭔 소리야?
앞으로 싹 밀어놔?
하지 말라고 하고 뒤로
뒤에 둘이 앉으라고? 그게 더 싫지.
뒤에 둘이 앉으라고?
그게 더 이상하지 않아?
더 이상해!
아니 아니 일단 닫고 뒤로 타게 이게 누워 있잖아.
완벽한 기사다.
그런 다음에 딱 닫고 애인 딱 탈 때쯤 다시 키는 거지. 근데 트럭은 앞에 두 명 같이 탈 수 있어.
그럼 잠깐만 아니야.
자, 가운데 자리 누가
그러면 그 가운데 누가 태우면
가운데 자리에 친구가 앉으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럼 내가 가운데 타겠지. 양쪽에 내 친구랑 애인이면은.
근데 친구가 먼저 앉았어.
나와! 아니 뭐, 말 못해 친구한테? 내가 일진이야 걔가? 무서운 애야? 그 트럭은 근데 같이 탈 일이 있을까?
아니 근데 트럭은 생각해보면은 그 두 자리밖에 없잖아. 그럼 먼저 타면 어쩔 수 없이 그 안쪽에 앉을 수
그렇지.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근데 그냥 나왔다 타라고 할 것 같아.
그래. 아니 왜냐면 그래 그, 그 친구는 얼마나 불편하겠어.
아니 왜냐면 서로 불편해. 그래.
어, 여기 붙어 있어.
어.
아, 그리고 심지어 키 크면 기어에 무릎 닿는다.
아니 만약에 봐봐 그 트럭을 <laughs> 트럭이 애인이 운전을 해.
이게 트럭으로 가는 거야?
근데 친구가 먼저 탔어 가운데 자리에.
응.
근데 그 친구가 너무 착하고 너무 배려심이 많아서 이 불편한 자리는 내가 앉을게. 넌 편한 여기 앉아. 이렇게 하면
그냥 냅둬 그러면.
난 여기가 더 불편해 나와 이럴 것 같은데.
나는 뭐 그렇게까지 한다면 그래.
음, 나도 그냥.
난 트럭이면 편한데.
편한 자리?
어.
<laughs> 야 친구 가운데 앉고.
자, 저희가 오늘 이렇게
진짜 이상한 소리만 하다가 끝난 것 같아.
끝나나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우리가 평균적으로 그런 뭐 독점욕이라든지 질투가 별로 없는 편이야 내
결국 트럭까지 타보았는데. 음.
맞아.
생각엔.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자꾸 그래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왔는데
자, 오늘 이렇게 최근이 아니라 좀 철지난 논, 논쟁들에
좀 지난
논쟁을.
대해서 논쟁을 해봤고요. 네.
눈치 눈치.
논쟁이 안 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써주십시오.
저희랑 비슷하신가요?
예쁜 사랑 하시길.
헤어지지 마세요.
안녕.
되게 사랑꾼들 같다.